얼굴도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아님 말고요.
아, 지금은 좀 아니거든요.
정이 떨어졌던 순간.
말 들려?
안 들리는 거 맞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데 계속 할 때 있죠. 장난치고 그럴 때 좀 빡칠 때가 있는데.
동기 모임 했을 때 술을 같이 먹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제가 앉아있는데 내 자리 다 비키라! 머리를 이렇게 딱 치는 거예요. 여잔데. 그 남들도 다 보고 있었어요. <laughs> 한번 대판 싸웠죠.
술집에서 술을 먹고 있었어요. 다 같이. 그때 이제 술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선곡을 리스트를 다 적어가면은 거기서 틀어주셨거든, 노래를. 다 같이 막 떼창하면서 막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노래를 넣어달라고 하더니 이상한 팝송을 갑자기 틀어달라고 혼자서 즐기길래 아까 전에도 노래 Bad Things 틀어달라고 이 헤드폰에 틀어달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도 살짝 정 떨어졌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다.
들리던데?
뭐라고 했을 것 같나요?
이제 친구들 집에서 술 먹다가 실수한 거? 좀 떨어지면.
진짜 들렸어?
아니? 안 들리는.
상대방이 뭐라고 했을 것 같나요?
최근에 그 인스타 사건?
인스타라고? 아, 그런 걸로 정 안 떨어지지.
아, 그런 건 아니야?
상상에 맡기고.
음.
고마웠던 순간에 대해서.
워낙 성격이 좋아서 말을 잘 들어준다 해야 되나? 여자친구랑 싸우거나 친구랑 싸웠다. 좀 얘기를 잘 받아주고 살짝 그런 거?
딱히 고마웠던 순간? 안 떠오르는데 잘.
다 들린다 들려.
좀 힘들고 좀 우울할 때마다 그냥 술도 같이 마셔주고 위로도 해주고.
장난도 심하고 성격이 좀 지랄 맞은 구석이 있는데 다 잘 맞춰주는 것 같아, 얘가 항상.
상대방이 뭐가 고마웠을 것 같나요?
말해도 되나? 이거 말해도 되나?
들지.
말해도 되나? 전 여자친구랑 최근 일이거든요. 전화 와가지고
상대방이 이성적으로 다가왔던 순간.
말 잘해라.
진짜 없는데?
왜 이렇게 고민을 해?
아니, 나 없어.
평소에 느끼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란 말이야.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서는 그냥 이쁘고 귀엽고 좀 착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소리 더 키워주세요.
이성적으로 다가왔던 순간이요. 제가 사진첩을 한 번씩 보는데 진짜 옛날 사진이 한 번씩 있거든요. 17학번 때 찍었던 사진 중에 얘가 나온 사진이 있는 거예요. 앳된 거예요. 아, 지금은 좀 아니거든요.
그런 거는 일단 보시다시피 얼굴이 예쁜데 성격은 되게 털털하고 좋아하는 남자애들이 많더라고요.
친구에게 입모양으로 끝났다라고 말해줘.
저는 뭔가 하이라이트 나올 때마다 좀 남자친구
벗어난다, 벗어.
아직 하이라이트 안 나오는데. 아.
뭐라고 했을 것 같나요? 상대방이 뭐라고 했을 것 같나요?
일단 예쁘다. 자기 이상형이랑 닮았다. 뭐 이 정도?
이성적으로 다가왔던 순간
아, 있긴 해.
있어?
상대방 성격이나 외모, 솔직한 생각을.
오빠가 너무 인싸예요. <laughs>
현실주의자.
<laughs> 진짜 개노잼인데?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딱 확실하게만 얘기해주고.
성격은 노잼이지만 술이 좀 들어가면 좀 재밌고 또 엄청 착해요. 엄청 착해 빠져가지고 뭐 해달라면 다 들어주고 좀 치지 말아줘.
하지 마, 하지 마. 아, 알겠어.
외적으로는 어떤가요?
외적으로 솔직히 나쁘진 않죠.
일단은 우리 과 동기들도 그렇고 다 하는 말 뭐 잘생겼다 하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게 써? 그렇게 또 잘생겼나요? 그래서 아, 잘생겼지, 잘생겼지.
주변에서 뭐 잘생겼다 소리는 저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아, 근데 뭐더라?
난 모르지.
나도 기억이 안 나.
<laughs> 혹시 들려? <laughs> 뭐야?
아니, 그게 입 모양이 보여가지고, 입 모양이.
입이 닳도록 칭찬을 했어.
상대방이 연애를 할 때 고쳐야 될 점.
아, 진짜 이거는 있어요, 하나. 애교가 너무 많아요. 대화를 보면, 남자친구한테 보낸 것들 보면, 지나친 그 애정이 담긴, 아, 그건 한번 더 놔둘까요?
일단 마인드가 글러먹었어요. 들리나? <laughs> 술도 좋아하고 주위에 뭐 남자도 많고, 근데 뭐 나름 알아서 처지는 잘 하는 것 같긴 한데 딱히 상대방한테 신뢰를 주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몰라. 그만, 그만, 그만.
그만해.
어우, 이건 또, 아, 이런 모습. 과하거든요.
제가 봤을 땐 여자친구한테는 좀 잘하는 편이라서 없긴 한데 굳이 말하면 술자리가 너무 잦다는 거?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너무 큰 단점인 것 같기에.
서로가 서로를 광고해 줄 거예요. 이성에게.
오.
오, <laughs>
오호.
네.
그런 몹쓸 짓을.
잘 부탁합니다.
이 친구는 정도 많고 성격이 되게 털털합니다. 제가 장난도 심하고 말도 막 하는 편인데 그런 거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롤을 하는 남성분들이라면 그런 PC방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얼굴도 이만하면 뭐 예쁘고요. 생각이 생각보다 깊은 친구라서 자기 앞가림은 할 줄 압니다. 데리고 가세요. <laughs> 시간이 부족할 정도예요.
진짜 감동이다, 감동.
이분은 사실 광고가 딱히 필요 없긴 한데 하도 여자를 많이 만나고 다녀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는 편집하고 게임도 엄청 많이 하는 편인데 여자친구 생기니까 PC방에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자기 시간과 정성을 여자친구한테 쏟는 편 같습니다. 얼굴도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아님 말고요. <laughs> 끝.